3월 7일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3장 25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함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가정 안에도 성벽을 세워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계속해서 저희들은 성벽을 쌓고 있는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3장 전체가 이 성벽 재건에 동원된 사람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죠. 3일째 우리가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 지금 백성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마음이 하나가 됐고 함께 수고하고 있는 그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나머지 네 개의 문은 수문, 마문, 동문, 그리고 함밑갓 문입니다. 먼저 수문은 백성들이 식수로 사용했던 기혼 샘물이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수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문은 말 그대로 말을 탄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던 문으로서 이 문을 통하면 왕궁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문은 아침 해가 떴을 때 빛이 제일 먼저 들어온다라고 해서 동문이라고 이름하고 있고, 이후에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 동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는 환상을 볼 정도로 상징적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밑갓 문은 군대를 소집하고 또 군대를 정비하는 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성벽에는 모두 10개의 문이 있었고 그 10개의 문을 기준으로 그 10개의 문을 중심으로 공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 싶은 말씀은 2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아멘. 분명 지금까지는 성벽을 세울 때 10개의 문을 중심으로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망대를 세웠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했다라는 말씀이 언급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저희들이 일단 알 수 있는 것은 제사장들의 집이 성벽 근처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게 되면 결국 자기 집과 마주대하여 있던 성벽을 건축했다는 것은 가정 안에도 성벽을 건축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성벽의 기능이 무엇입니까? 성벽의 기능은 분명 성전을 보호하는 것이고 예루살렘 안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 성벽을 세울 때 자기 집과 마주대하여 있던 성벽을 세웠기 때문에 이것은 곧 가정을 지키는 성벽을 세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우신 두 개의 기관은 교회와 가정입니다. 교회와 가정을 제외한 다른 모든 기관은 사람이 만든 기관일 뿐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관은 교회와 가정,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의 숨결과 하나님의 손길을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현장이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사탄의 공격이 가장 심하게 찾아오는 곳이 바로 교회와 가정입니다. 결국 이러한 사탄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저께 말씀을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벽을 쌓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탄의 끝없는 공격 가운데서도 교회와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성벽을 반드시 쌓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느헤미야 말씀에 기록된 이 성벽의 첫 번째 기능은 성전을 보호하는 것, 교회를 보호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 기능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제사장들이 자기 집과 마주대하여 있던 성벽을 쌓은 것은 가정을 보호하는 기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희들은 내 가정을 보호하기 위한 성벽을 반드시 쌓을 수 있어야 한다는 영적 교훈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에 가정을 지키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반드시 감당해야 될 피할 수 없는 사명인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저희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평안함을 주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가정 안에 평안은 사라졌습니다. 갈등만 남아있는 가정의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뉴스 기사만 봐도 가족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다툼과 사건들, 그런 기사들이 끊임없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가정에 대한 인식이 예전과 달리 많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안타까워지는 것이죠. 이와 같은 가정의 모습은 결국 사탄의 전략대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희들만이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가정을 반드시 지키고 보호하기 위한 성벽을 꼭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 성벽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또 있습니다. 바로 성벽 재건 공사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소개할 때 단순히 그들의 이름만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아멘. 유대인의 문화를 보면 어떤 사람을 소개할 때 누구의 아들로 소개하는 것은 굉장히 일반적인 소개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목과 같이 가정 안에 성벽을 세워야 한다는 관점으로 이 오늘 느헤미야 3장 전체를 보게 되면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이라고 한 이 표현이 바로 가정 안에 성벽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뒷받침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성벽 재건 사업은 사람과 성전을 보호하기 위한 공사이기도 했지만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 가정 안에 성벽을 쌓는 일로도 해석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정 안에 우리가 성벽을 어떻게 쌓아야 될까요? 가정 안에 성벽을 쌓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물론 기도로 성벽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조금 더 실제적인 부분을 잠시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가정 안에 성벽을 쌓기 위해서는 바로 가정 안에서 내게 맡겨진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성벽 재건을 위해 수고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일일이 언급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에게 맡겨진, 자신에게 할당된 그 구역에 무너진 성벽을 세우는 일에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만약 단 한 사람이라도 자기가 맡은 그 구역에 대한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다면 성벽은 52일 만에 완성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단기간에 성벽 공사가 완전히 끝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에게 맡겨진 그 역할들을 잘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을 누구 하나 게을리하지 않고 잘 감당했기 때문에 성벽 공사가 잘 끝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 가정 안에 성벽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내게 맡겨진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만약 내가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가정 안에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는다면 그 가정은 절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인정받으며 열심히 일한다 할지라도 가정 안에서는 아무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그 가정 역시 건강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 가장이라는 역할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의 역할이 있다면 그 가장을 내조하는 역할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녀의 역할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에게 맡겨진 그 역할을 감당할 때 가정도 유기적인 공동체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가정 안에서 생기는 갈등의 대부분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오늘날 보게 되면 갈등이 참 많은데 가정 안에 일어나는 갈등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결국 역할을 잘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바라보는 부모님들의 역할이 있지만 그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반대로 부모님들이 바라보는 자녀들의 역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것을 보며 서로 간의 갈등의 골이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가정을 건강하게 세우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마저도 진짜 사랑하면 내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서 나는 가족을 사랑한다라고 말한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죠.
사랑은 절대 추상적이거나 어떤 이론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도 행하는 것이지만 사랑하는 것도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으로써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인지 가짜 사랑인지 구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독생자 예수님을 죽게 하시는 행함으로 나타내 보이셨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역시 내 가족을 사랑한다면 내 가정 안에서 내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먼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역할만 잘 감당해도 가정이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가정 안에 성벽을 세우기 위한 필수 조건은 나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그 역할을 감당하는 데 더욱더 힘을 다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안에 성벽을 잘 세우셔서 어떤 사탄의 방해 가운데서도 어떤 사탄의 공격 가운데서도 내 가정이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가정으로 바르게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의지하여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벽을 쌓는 그 느헤미야와 백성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오늘은 우리 가정의 성벽을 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가정이라고 하는 그 공동체가 있기는 있지만 어느 순간인가부터 가정을 지키는 성벽이 모두 무너져 있음을 기억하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 가정의 성벽을 잘 지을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로서의 역할, 아내로서의 역할, 자녀로서의 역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어서 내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잘 세워지게 하시고 그 어떤 사탄의 방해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